제가 가장 기억하고 싶은 장소는 꽤나 오래 다녔었던 피아노 학원입니다. 오래된 피아노, 장난스럽게 써져 있는 낙서들, 소리가 나며 돌아가던 선풍기, 솔솔 불어오던 바람이 생각나요. 선풍기 바람을 맞으며 즐겁게 피아노를 쳤던 기억이 납니다. 한 번씩 힘들 때마다 피아노를 연주하면 그 소리에만 집중해 피아노 선율에 젖어 모든 걱정과 화, 슬픔 모두 사라졌던 것 같습니다. 지금은 다니지 못하지만 그 온기와 낭만은 절대 잊혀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에게 가장 소중하고 기억에 남는 장소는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의 제 방입니다. 제 방은 답답하면서 서늘한 느낌이 드는데요. 제 방에 누워있으면 세상에 혼자 있는 느낌이 듭니다. 특히 방 앞에 탁 트인 창문에서는 차소리와 바람소리가 들려오기도 해서 더 그런 느낌이 확 체감이 됩니다. 또 아침이 오면 창문 사이로 밝은 햇빛이 들어와 항상 인상을 찌푸리면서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제가 기억하고 싶은 장소는 저의 자매의 방입니다. 저와 이 방의 가장 오래된 추억은 처음으로 단어를 썼던 것입니다. 바다라고 썼었는데 부모님께서 무척 기뻐하셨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그 다음으로 오래된 추억은 제 언니와 함께 그림을 그리던 것입니다. 사실 이 층 침대 뒤쪽에는 자그마한 보드판이 있는데요. 저희 자매는 항상 자기 전에 그 보드판에 낙서를 했어요. 네임펜으로 낙서를 해버려서 지우는데 꽤 애먹은 적도 있었어요.
이 건물이 사라진 지 벌써 오래됐네요. 이 장소를 그린 이유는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과 지낸 건물입니다. 설에는 가족들과 오순도순 모여 앉아 송편과 김치를 만들고, 더운 여름에는 마당에 작은 수영장을 만들고, 추운 겨울에는 집 앞에 있는 아스팔트 위에서 아빠가 만들어주신 썰매를 타고, 이제는 사라진 추억의 장소가 되었습니다.
저의 추억이 가장 많이 있었던 장소는 광주시청의 장미정원입니다. 주로 장미가 많아 향기가 좋은 이곳은 제가 가족이랑 많이 놀러와 편안함을 느꼈었던 곳입니다. 장미가 무척 많아서 하나씩 장미 냄새를 맡아봤던 추억도 있습니다. 주로 낮에 가서 분수 주변을 구경했던 기억이 납니다. 저는 가끔씩 가서 분수가 물을 뿜는 장면을 보지 못했지만 나중에 꼭 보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예전에 제 방이 없어서 오빠 방에서 자주 놀았었는데요. 이사를 하면서 오빠 방도 바뀌자 오빠들 방을 가도 친숙한 느낌이 들지 않았어요. 예전 오빠 방이 더 좋은 느낌이 들었었습니다. 예전에 오빠 방에 커다란 책상이 있었는데 그 책상 위에 올라가 놀기도 했었습니다. 이 층 침대 위에서 오빠랑 커튼을 치고 일 층 침대에서 놀기도 했었습니다.
제가 그린 곳은 놀이공원 패밀리랜드인데요. 어릴 때 제가 친구랑 같이 미니바이킹 끝쪽 자리에 탔다가 너무 무서워서 바이킹 공포증이 생겼었는데 그 후론 가운데 자리에 타도 무서워했어요. 시간이 지나고 미니바이킹을 무서워하지 않게 됐을 때는 이미 키 제한에 걸려서 못 타게 됐는데 어릴 때 그것 때문에 많이 아쉬워했던 기억이 나요. 이제는 미니바이킹 정도는 안 무서워하고 탈 수 있지만 그때 느꼈던 엄청난 공포심은 아직도 생생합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패밀리랜드가 사라지거나 바뀔 수도 있다는 소식을 들었는데 만약 그렇게 된다면 저는 이 미니바이킹을 꼭 기억하고 싶습니다.
내가 다섯 살 때부터 칠 년 동안 필리핀에 머물며 살던 나의 집. 그때 나는 나의 방이 신비의 공간이라고 생각했다. 나는 그곳을 떠나 지금의 집에 살고 있다. 여기에는 피터팬의 창문도, 마이크와 설리번의 방문도, 나의 말을 알아듣던 도마뱀도, 귓가에 울리던 생생한 빗소리도, 같이 생활하던 개미도 없지만 난 여전히 그곳을 기억한다. 하지만 그럴 수 없다는 것을 깨달으며 하루하루 나의 새로운 방에서 신비롭고 따뜻한 추억을 만들고 있다.
저의 추억의 장소는 매곡동에 있는 호반 일 차 놀이터예요. 이 놀이터는 아파트 뒤쪽에 있다 보니 사람이 별로 없어서 친구들과 놀기 좋아요. 또 앞에 큰 나무가 있는데 시원해서 여름에 놀 때도 좋아요. 제가 광주로 이사 온 후 처음으로 살았던 아파트가 호반 일 차인데요. 경비 아저씨께서 엄청 친절하시고 친구가 잃어버린 물건도 찾아주셨어요. 예전에 친구들이랑 여기서 많이 놀아서 그런지 시간이 지나도 생각날 것 같아요.
그림 속 추억은 제가 초등학교를 들어가기 전 다섯 살에서 여섯 살 정도 될 것입니다. 저 골목은 집에서 광주 북초등학교로 갈 수 있는 두 길 중 한 곳인데 오빠 학교가 끝나는 시간이면 엄마와 자전거를 타고 그 길을 지나 즐겁게 갔습니다. 여름이면 푸릇한 색의 나무가, 봄이면 벚꽃들이, 가을엔 단풍들이 저를 감쌌습니다. 오빠를 만나 다시 그 길로 돌아올 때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와 같은 여러 놀이를 하며 즐겁게 집에 돌아오곤 하였습니다.
제가 기억하고 싶은 장소는 저의 두 번째 집인 놀이터입니다. 놀이터에서 가장 인기가 많았던 그네를 포기할 수 없었기에 비가 오고 난 후 그네를 타다가 그네 아래에 구덩이처럼 파여있는 구멍에 고인 물에 그대로 넘어져서 바지가 다 젖었던 적도 있고 결국 무릎에 피가 날 때도 있었습니다.
그래도 정말 좋아하던 장소인데 코로나가 찾아오고 놀이터와 멀어지고 이 작업을 위해 놀이터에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예전에 있던 긴 미끄럼틀이 사라져버린 게 꽤 슬프고 제 머릿속에 있던 그 놀이터는 없어진 것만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곳은 앵무새 카페입니다. 제가 아주 어렸을 때 앵무새를 키웠었는데 그만 앵무새가 별나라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우울했던 당시 저는 앵무새 카페에 대해 알게 되었고 지금도 키우고 있는 앵무새 코코를 만나게 되었고 가족으로 받아들이고 한 달에 한 번씩 이 앵무새 카페에 가서 간식도 사주고 장난감도 많이 사주고 있습니다. 코코는 다른 앵무새들과 같이 어울려 놀기도 했습니다. 귀여운 앵무새들을 볼 때면 기분이 정말 좋아집니다. 힘들었던 시기에 저에게 웃음을 주었던 곳이 이 앵무새 카페이기도 합니다.
제가 기억하고 싶은 장소는 친구랑 같이 산책하다가 어쩌다 가게 된 동림동이에요. 처음에는 친구랑 그냥 비엔날레에서 산책만 하자고 했는데 계속 걷다 보니 동림동 신동교까지 걸어와 버렸어요. 그런데 풍경을 보니 노을이 이쁘게 지고 있더라고요. 그게 너무 인상 깊었어요. 그리고 겨울에 가서 그런가 더 낭만 있다고 느껴졌는데 너무 추웠어요. 이번 연도 안에 시간이 되면 운동 삼아 한번 더 가보고 싶어요.
제가 가장 기억하고 싶던 장소는 어렸을 적 친구와 함께 뛰어놀던 놀이터입니다. 친구들과 아이스크림을 나누어 먹으며 더위를 식히고 같이 술래잡기를 하며 다치는지도 모른 채 웃고 떠들기만 했어요. 학교가 끝난 뒤 약속 잡을 거 없이 누구나 달려와서 놀았던 곳이에요. 조금 나이가 든 뒤에도 친구와 함께 늦은 밤까지 수다를 떨고 고민을 나누고 그네도 함께 타며 앞으로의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꿈처럼 그렸던 곳이에요. 더 이상 찾아가지 않는 곳이어서 많이 흐릿해지기도 했고 이제 더는 예전처럼 뛰어놀 수 없어 더욱 그리웠던 것 같아요.
저에게 이 그림은 제가 기억하고 싶은 꿈의 한 장소입니다. 책이 가득 찬 따스한 빛으로 찬 공간, 벽도 계단도 의자도 안락하고 편안해 보이면서 사방에는 수많은 공간과 공간을 이어주는 사다리와 계단들, 오로지 저만 아는 저의 공간이자 저의 아늑한 장소입니다. 제 기억이 지워진다면 영영 사라질 공간의 수명을 늘리고픈 마음으로 작품으로서 박제하고자 합니다. 공간을 박제하는 것이 서운하기도 하지만 그럼으로써 영원한 생명력을 가지게 되었다는 것이 홀가분하기도 합니다.
제가 가장 기억하고 싶은 장소는 광산구 운남동에 위치한 삼성 유치원이에요. 유치원 입구 옆에는 우리가 직접 키우는 텃밭이 있었고 뒤쪽에는 작은 놀이터가 있었어요. 유치원이 끝나면 할머니나 사촌 언니가 데리러 왔던 게 생각이 나요. 그리고 유치원 때 춤추는 것을 좋아해서 유치원에서 배운 춤을 가족들 앞에서 추기도 했고 발레랑 타악기를 배운 게 기억에 남아요. 그 당시 옆집에서 할머니랑 살던 친구가 맨날 부르던 내 나이가 어때서라는 트로트도 생각이 나요.
제가 가장 기억하고 싶은 장소는 저희 집 앞마당입니다. 저는 네 살 때부터 한국에서 살지 않았고 외국의 큰 집에서 살았습니다. 그 집에는 검고 화려하고 거대한 울타리가 있었는데 옆에는 이끼 끼고 낡은 돌담이 있었어요. 고목나무 꼭대기까지 올라가거나 정말 여러 가지 유치한 놀이를 잔뜩 하며 하루하루를 보냈습니다. 부모님 눈을 피해 여러 가지 위험한 놀이들을 하며 거칠게 자랐어요. 그 경험이 지금 저의 거침없고 활발하고 털털한 성격을 만든 것 같습니다.
제가 가장 기억하고 싶은 장소는 어렸을 때 살았던 집에 있는 제 방이에요. 제가 잠을 잤던 침대와 커튼 사이로 햇빛이 들어오는 창문, 여기저기 붙어있던 스티커들이 저는 아직도 생각이 나요. 밤에 혼자 잠드는 것이 무서워서 잠들기 전에 부모님이 동화책도 읽어주셨는데 그럼 잠이 잘 왔던 것 같아요. 아침에 어린이집에 갔다 올 때면 항상 친구를 집에 데려왔었는데 제 방에서 그림을 그리거나 인형놀이를 했던 것 같아요. 옛날에 살았던 집이라 잘 기억나지 않지만 제 방에는 재미있는 기억이 많은 것 같아요.
이곳은 제가 다녔던 유치원 앞이에요. 어렸을 때 유치원이 끝나면 어머니께서 항상 자전거를 타고 데리러 오셨어요. 유치원에서 항상 친한 친구와 늦게까지 남아 놀면서 기다렸어요. 그러다 집에 갈 준비를 하려고 자전거 뒤에 앉아 있으면 바람이 불어 노곤노곤하게 잠이 왔던 기억도 나요. 잠에서 깨어 앞을 보면 쿠키런 판박이 스티커가 덕지덕지 붙은 유치원 가방을 맨 엄마의 뒷모습이 보였어요. 유치원 친구가 이사를 가게 되어 지금은 어디에서 어떻게 사는지 모르고 자전거도 이제 타지 않지만 그때의 기억이 소중하고 생생하게 남아있어요.
제가 기억하고 싶은 장소는 제 집 앞에 있는 분식집이에요. 여름에는 슬러시도 파는데 슬러시는 포도맛, 오렌지 맛이 있었는데 다들 맛 결정을 못해서 막 섞어 먹고 그랬어요. 그래놓고 남이 슬러시를 막 휘휘 저어버리면 맛이 섞였다고 화내고 그런 애들도 있었어요. 슬러시를 사서 방방이를 타러 갔던 기억이 있어요. 방방이를 탈 때는 슬러시를 못 들고 있으니까 배 두고 들어갔는데 방방이를 타러 온 애들이 싹 다 슬러시를 사온 채로 와서 자기 거가 뭔지 구별도 못하고 그랬어요. 그리고 분식집 사장님이 추운 날에는 따뜻하게 가게 안에서 기다릴 수 있게 해주셨는데 서비스로 어묵 국물도 한 컵 주셨었던 기억이 나요. 아직도 그 어묵 국물의 따뜻함은 잊히지 않습니다.
제가 기억하고 싶은 공간은 고등학교 미술실이에요. 그때는 도시락을 싸서 학교를 다녔는데 미술 동아리 학생들은 이 교시를 마치고 도시락을 까먹어야 했어요. 점심시간 종이 울리면 바로 미술실로 가서 점심시간 내내 그림을 그렸답니다. 미술실에는 유리창이 큰 출입문이 있었어요. 그 문은 많이 낡아서 여닫는 소리가 컸어요. 밖에서 보면 실내가 어두워서 안이 보이지 않았고 반대로 안에서 보면 운동장을 향해 열린 창으로 큰 히말라야 시타 나무가 줄지어 늘어서 있는 풍경이 보이고 환한 빛이 들어왔어요.
제가 가장 기억하고 싶은 장소는 어렸을 때 언니와 함께 지냈던 방이에요. 이 층 침대와 피아노, 책상으로 가득해 통로 같은 방바닥에 누우면 빈 곳이 없었던 기억이 나요. 방바닥에 누워 시계소리와 두근두근 심장소리를 들으며 종종 멍 때렸던 기억이 나요. 창문 밖으로는 황진이 나는 옆집 슈퍼 누렁이가 철문 밖으로 나와 슈퍼 아저씨와 자주 산책을 갔고 여름이면 주변 논에서 개구리 소리가 우렁차게 들렸어요. 그리고 창밖 달님을 보며 소원도 자주 빌었어요.